안녕하세요. 세정입니다. 제가 오늘은 전염병과 천재지변의 영적인 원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주변에 전염병이 일어나는 이유가 무엇인지 어떤 분께서 질문하셨는데요. 사람이 원인을 제공하기도 하고 문제가 생겼을 때 제대로 대처하지 못한다든지 사회적인 법적인 문제들도 있습니다. 현실적인 부분이 분명히 있고 이 부분은 인간이 바꿔나가야 할 것이고요. 저는 영적인 부분에서 무엇이 문제가 되는지를 말씀드리려는 것입니다. 물질 세계에 발생하는 일들은 우리의 의식의 세계, 영적인 세계에 원인이 있었던 것이고 그 원인이 물질 세계에 드러나서 여러 가지 사건이 되는 것입니다. 개인의 영적인 문제는 개인의 질병이나 주변의 일에서 드러나는 것이고요. 집단적으로 겪는 천재지변, 전염병, 집단 사고 이런 것들은 많은 사람들의 의식의 문제, 영적인 문제가 뭉쳐 있어서 그것이 다 같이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문제라는 것은 한마디로 사람들의 의식 세계에 부정성이 많이 쌓였다는 뜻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부정적인 감정을 해결하지 못하고 쌓아놨을 때 잠재의식에 쌓여진 그런 부정성들이 뭉쳐서 이 물질 세계에 문제가 되어서 드러나게 됩니다. 이 물질 세계를 지수화풍 사원소 내지는 목화토금수 오행으로 설명하는데요. 이것이 우리의 의식 세계에도 그대로 있어요. 우리 의식 세계에서 어떤 오행이 부족하다거나 과다하다거나 이런 불균형한 문제가 생기면 그런 것들이 이 물질 세계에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화재 사고나 산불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발생하는 것은 사람들 사회에서 분노가 많다는 뜻이에요. 분노라는 게 화라고 하죠. 화가 진짜 불화자예요. 우리가 감정을 억눌러 놓는 것이 화의 에너지거든요. 우리의 영적인 에너지가 긍정적으로 표현이 되면 사랑을 주고받는 것이고요. 부정적으로 표현이 되면 괴롭힘을 주고받고 괴로워하고 미워하고 분노하고 이런 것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분노가 부글부글 끓고 화를 표출하는 그런 사회에서는 화재 사고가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물론 현실적인 원인은 어떤 부주의라든지 누군가의 방화일 수도 있어요. 그것은 하나의 계기일 뿐 실제로는 영적인 세계의 원인 때문에 그 커다란 일이 발생하는 것이죠. 물론 법적으로는 그 사람이 책임을 져야 하는 것이지만 영적인 면에 있어서는 그 사람 말고도 사회 전체 의식에 원인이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빈부격차가 심하고 사람들이 분노에 쌓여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문제들이 여기저기서 대형 화재 사고로 일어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요즘 문제가 되고 있는 전염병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호흡기 질환이라는 것은 나 너무 답답해, 숨을 못 쉬겠어, 이 마음이 드러난 것이에요. 사원소, 물, 불, 공기, 흙, 이 중에서 공기가 자유를 뜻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숨을 쉬고 내쉬는 이 폐라는 것은 자유하고 관련이 있어요. 내가 충분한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내 마음대로 생각하고 행동하고 이런 것을 못할 때 가슴이 답답하고 숨을 못 쉬겠고 이런 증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호흡기 질환은 주로 통제된 사회에서 발생합니다. 2003년에 유행했던 사스와 현재 유행하고 있는 우한 폐렴 모두 중국에서 발생을 했고요. 2015년에 한국에서 유행했던 메르스라는 질병은 중동에서 들어온 것이에요. 메르스의 원인이 되었던 중동 지역은 이슬람 사회이고 정치적으로나 종교적으로 통제된 사회입니다. 이슬람 사회에서는 특히 여성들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는 사스와 우한 폐렴이 발생했고 많은 사람이 죽었는데요. 중국은 대표적으로 국민을 탄압하고 통제하는 국가입니다. 바이러스에 의해서 옮겨지니까 사실 물질에 의해서 옮는 것은 맞는데요. 왜 하필 그런 바이러스와 사람이 인연이 되었는가? 그것은 사람들의 의식 세계에 원인이 있어서 끌어당겨졌다는 것입니다. 통제된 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답답해하고 괴로워하기 때문에 그런 질병에 걸려서 죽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질병이 한국에 들어와서 퍼진다는 것은 한국 사회도 어느 정도 통제된 사회이고 답답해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뜻입니다. 호흡기 질환은 숨쉬기가 답답해지는 것 외에도 고열이 특징인데요. 고열이 난다라는 것은 열받았다는 것의 표현입니다. 그동안 숨겨놓았던 답답하고 화나는 마음들이 고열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감정을 해결하지 못하고 감추어 놨을 때 그 감정이 몸의 증상으로 드러나는 거예요. 나 이렇게 화났어. 나 이렇게 열받았어. 나 이렇게 답답해. 숨쉬기가 힘들어. 이런 것들을 그대로 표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호흡기 질환은 목과 금의 불균형에서 일어나는 것이고요. 개인적으로도 다른 사람을 과도하게 통제하는 경향이 있는 사람들, 남을 괴롭히고 힘들게 하고 이런 사람들이 호흡기 질환으로 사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기가 살아오면서 자유로움과 통제력의 조화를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그것이 질병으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천재지변 중에서 지진이란 왜 일어나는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지진은 땅에서 일어나고 토의 원소의 불균형을 의미합니다. 토라는 것은 자연에서는 이 땅을 의미하지만 사람의 몸에서는 위장을 의미합니다. 오행 중에서 토는 저장한다, 창고라는 의미가 있어요. 창고, 가방, 주머니, 옷장 이런 것들이 다 토에 해당하는 것인데요. 우리 사람의 의식에서는 뭐가 있어요? 무언가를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잠재의식이거든요. 내가 표면의식에서 생각하고 있던 것들이 잠재의식에 들어가기도 하고 잠재의식에 있던 것이 나오기도 하고 잠재의식이 바로 창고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사람이 몸에서 소화를 못 시키고 구토를 한다든지 설사를 한다든지 이런 소화기관의 질병이 온다는 것은 내가 이 현실을 소화하지 못하겠다, 감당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우리 잠재의식의 창고의 문이 열렸다는 뜻이에요. 창고의 문이 왜 열리냐면 가득 차서 그래요. 쓰레기가 가득 차면 밖으로 열고 나오지 않겠어요? 우리가 집에 음식이 생겼을 때 먹을 거면 먹고 안 먹을 거면 남을 주든지 버리든지 해야죠. 그런데 아예 생각하기가 싫어. 그럼 냉장고에 넣어놔요. 그래서 냉동실에 넣고 김치냉장고에 넣고 여기저기 넣어놔서 냉장고 3개, 4개 가득 차 있는데 냉장고를 탁 열면 돌덩이 같은 게 막 떨어져서 발등 찢죠.
우리 잠재의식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부정적인 감정이 올라왔을 때, 속상한 생각, 화나는 마음 들었을 때 내가 이것을 들여다보고 아, 그렇구나, 내가 화나는구나 하고 인정을 해야 돼요. 그런데 그것을 안 하고 억눌러 놓죠. 아, 이런 거 보기 싫어 하고 냉장고 문 열고 그냥 막 박아 넣는 거예요. 이렇게 자기 감정을 대면하지 않은 사람들은 그것이 쌓이고 쌓이다가 언젠가는 뚫고 나오는 거죠. 뚜껑이 열려버린다. 문이 열려버리는 거예요. 그런 현상이 사람의 몸에서는 위장병이 되는 것이고요. 토하고 싶다든지 설사를 하고 싶다든지 그런 것들이 나의 잠재의식이 더 이상은 못 견디겠다, 내보내야겠다, 나의 마음속에 쌓인 것이 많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감정들이 쌓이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특징이 겉마음과 속마음이 굉장히 분리되어 있습니다. 남의 눈치를 많이 보고 남을 의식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마음대로 하지 못하고 하고 싶은 말을 마음대로 하지 못하고 이런 사람들은 잡념이 쌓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잠재의식에 꽉꽉 쓰레기가 차 있다가 어느 순간 느슨해지면 문 밖으로 튀어나와요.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뒤끝이 있다고 하죠. 다른 사람이 나를 힘들게 했을 때 그것을 반복해서 곱씹으면서 괴로워하고요. 잠꼬대를 잘하기도 하고 뒷담화도 즐깁니다. 그게 뒷담화를 한번 해서 해결이 되는 게 아니고 또 반복, 반복이 돼요. 이게 습관이라는 거예요. 부정적인 감정에 계속 빠지고 괴로워하고 이런 습관을 가지고 있는 거죠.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나의 솔직한 마음을 대면해야 되고 알아줘야 돼요. 그게 가장 중요해요. 이렇게 겉으로 표현하는 모습과 자기 속마음이 분리되어 있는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는 사회에서 지진이 발생하게 됩니다. 바로 어디예요? 일본이죠. 일본과 한국이 위장병, 위암에 있어서 세계 탑을 지키고 있다고 합니다. 위암의 원인이 헬리코박터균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영적인 원인은 또 그렇다는 것입니다. 일본 사람들이 통제된 사회 안에서 겉모습은 굉장히 예의를 지키는데 자기 마음속에서는 부글부글 괴로워하고 썩어가고 이런 마음들이 모여서 토의 기운을 상하기 때문에 물질 세계에서는 지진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일본이라는 나라가 있는 땅이 원래 지각이 그렇게 생겼잖아요. 해양판과 대륙판이 부딪히는 부분이라서 원래 그렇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물질적인 환경과 거기 거주하고 있는 사람들의 성격이 동시적인 상으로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지진이 일어나면서 화산활동이나 해일이 같이 올 수도 있는데요. 화산활동은 화에 해당하니까 분노를 나타내고 해일, 쓰나미가 밀려온다는 것은 강한 수잖아요. 수라는 것은 강한 우울증을 말합니다. 활동적이지 못하고 집안에 틀어박혀서 외롭게 살고 있고 이런 사람들의 마음이 자연에 드러나서는 거대한 쓰나미가 되어서 다가오는 것입니다. 화라는 것은 사람들이 모여 살 때, 공동체 안에서 친밀감을 나눌 때 그 사랑이라는 것이 화의 기운이거든요. 공동체가 붕괴되고 가족이 해체되고 사람들이 외롭게 생활하고 사랑을 나누지 못한다. 그런 사회에서는 화기운이 부족하고 수기운이 많아지게 됩니다. 외로워하고 우울한 사람들이 많은 사회에서는 수재나 해일이나 이런 피해가 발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단순하게 홍수는 비가 많이 오는 것을 뜻하는데 태풍이라는 것은 바람도 같이 있잖아요. 바람이라는 것은 강한 목의 기운이거든요. 목이 너무 과도하고 수와 목이 함께 강하게 오는 것이 태풍입니다. 목이라는 것은 자유라고 했는데요. 사회가 너무 자유롭고 다 내버려두고 통제력이나 절제가 부족하게 될 때, 또는 사람들이 자기 삶에 계획성이 없고 절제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 많아질 때, 그런 사회에서는 태풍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도 가끔 태풍이 오는데요. 태풍 피해를 많이 보는 시기가 있고 그렇지 않은 시기가 있습니다. 미국에도 허리케인으로 인한 피해를 많이 보는 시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삶에서 어떤 부분에 조화를 이루지 못했는가에 따라서 천재지변을 맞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 외에도 다양한 대형 사고들이 있죠. 붕괴, 폭발, 침몰, 다양한 사고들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도 의식세계의 문제들과 관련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연쇄살인범에 대해서도 물어보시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연쇄살인범들도 있고 미국에서는 총기 사고도 많이 있잖아요. 개인의 문제이기도 하고 치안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의식의 문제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이코패스에 해당하는 사람들은 우주로부터 텔레파시를 받은 거예요. 지령을 받은 거죠. 인간 세계에 있는 온갖 부정성, 그런 것들이 뭉쳐서 어떤 한 사람에게 집중적으로 드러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법적으로는 이 범죄자 한 사람이 책임을 지는 것이지만 이 세상에 왜 하필 저런 사람이 존재하게 되었는가라는 점에 있어서는 우리 모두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하루가 멀다 하고 뉴스에서 끔찍한 일들을 많이 보잖아요. 그런 일이 왜 벌어지나 생각을 해보세요. 나는 그런 생각 안 해봤었나요? 저지르느냐 안 하느냐 차이인데 통제력이 약하고 충동적인 사람이 저지르는 거죠. 우리 인간 사회에서의 영적인 수준에서 화를 잘 내고 다른 사람을 봤을 때 해치고 싶은 마음이 있고 이런 마음들이 모여서 서로 전파되고 전염시키는 거예요. 우리 사회 사람들의 의식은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어떤 사람이 선한 행동을 하든지 악한 행동을 하든지 그런 것들이 서로에게 다 영향을 주고받는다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행동이 단지 그 사람의 문제만이 아니고 나에게도 일부분은 원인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법적으로는 범죄자를 따로 처벌하고 관리를 해야겠지만 우리의 의식상의 문제를 말씀드린 것이에요. 종교적인 차원이나 마음 공부의 차원에서 말씀드린 것이니까 이 부분은 오해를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회에 발생하는 수많은 문제들, 전염병, 천재지변, 범죄 이런 것들이 다 우리하고 관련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겉으로 드러난 모습을 보고 반성할 필요가 있어요. 산불이나 화재 사고가 많이 일어난다. 요즘에 분노하는 사람들이 많구나. 나는 최근에 분노한 적 있었나 하고 돌아볼 필요가 있겠고요.
분노하는 마음을 바라보고 해결하는 연습을 많이 해야겠습니다. 호흡기 질환이 유행하는 시기에는 내가 누군가를 막 통제하려고 한 적이 있지 않았나. 그리고 내가 주변의 통제를 받으면서도 괴로움을 겪으면서도 그것을 참고 있지는 않았는지, 이런 문제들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위장병을 겪는다든지 우리 사회에 지진이 일어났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내가 나의 마음에 답답한 것들을 쌓아두기만 하고 해결하지 않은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고 나의 겉마음과 속마음이 너무 분리되지 않도록 나를 좀 알아주고 이 두 가지의 조화를 맞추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 재미있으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오늘도 평온한 하루 보내세요.